샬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요. 얼른 따뜻한 봄에 우리 친구들과 만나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목사님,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 모두 보고 싶지요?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바라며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바른 자세와 예쁜 마음으로 우리 예배를 준비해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우리 멋지고 씩씩하게 함께 찬양해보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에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와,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어요. 더 씩씩하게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우리 멋지고 씩씩하게 신나게 함께 찬양해보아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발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우리 한 번 더 신나게 해볼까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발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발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우와, 우리 이영배 친구 그리고 함께 찬양한 모든 친구들 참 잘했어요. 멋지다 박수, 멋지다. 이제 새싹부 최은수 가족과 함께 기도드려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입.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전해주시는 말씀 잘 듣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사라져 교회 나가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어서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기도한 최은수 가족 정말 멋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가족. 칭찬의 박수, 칭찬해. 이제 유치부 박초아 친구가 성경 봉독을 해줄 거예요. 우리 귀 쫑긋하고 잘 들어보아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아멘.
우와, 초아 친구 정말 잘했어요. 멋지다 박수, 멋지다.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이 오기 전 주일을 뺀 40일의 기간을 말해요. 사순절은 더 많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교회 절기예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지난주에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지요? 예수님은 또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 아휴, 외로워. 삭개오는 외톨이였어요. 아무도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키가 작았던 삭개오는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 이리 내려와요.
우와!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셨어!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삭개오의 집으로 가셨어요.
삭개오, 당신도 하나님의 자녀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세요.
콩닥콩닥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음식을 드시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싱글벙글 삭개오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휴, 어떡한담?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아 주세요. 꽃과 새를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세요.
콩닥콩닥 사람들은 매우 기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걱정이 사라졌어요. 마음속에 힘과 용기가 샘솟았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즐겁게 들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흐흐흐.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했어요. 보지 못해서 답답하고 여기저기 상처투성이었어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세요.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러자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우와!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는 뛸 듯이 기뻤어요. 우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 가득한 분이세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지요. 예수님은 이처럼 외롭고 쓸쓸한 이웃들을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길 원하세요. 또 우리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눈을 치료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진심으로 걱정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도 아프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위로해 주기를 원하세요. 또 우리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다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반짝반짝 별이 빛나는 깊은 밤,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깨어 기도하세요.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매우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이것을 저에게서 옮겨주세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끝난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힘들고 아프셨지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받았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많이 아프시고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기억하고 감사해요. 목사님을 따라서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을 따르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아요. 우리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따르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아요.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입. 하나님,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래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멋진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더 모범이 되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후에 공과 영상이 나갈 거예요. 특별히 오늘은 사순절 말씀 기차 만들기 영상이 있어요. 우리 모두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을 읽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예배와 공과 인증샷은 가로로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영상을 보내실 때도 꼭 가로로 찍어주세요. 그럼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말씀 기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에 있는 그림들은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한 줄씩 붙이는 거예요. 목사님을 따라서 먼저 이 선 모양대로 뜯어볼까요? 그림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이번에는 기차를 연결해 볼 거예요. 투명 테이프로 붙여서 기차를 만들어 보세요. 사순절 첫째 주일, 여기 말씀 카드가 보이죠? 누가복음 22장 42절을 읽고 난 다음에 말씀 카드를 하나 뜯어서 여기 말씀 기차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첫째 주일 그림 카드를 붙여볼까요?
말씀 기차를 뒤집어 보면 사순절 첫째 주일 기도문이 써 있어요. 같이 기도하면서 말씀 기차를 완성하는 거예요. 그 다음 주는 누가복음 19장 10절, 이렇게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그리고 고난주간까지, 부활주일 전까지 말씀 기차를 하나하나 완성해 보면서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말씀을 잘 묵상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팔과 십자가 인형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공까, 칼, 일자 빨대 1개, 주름 빨대 2개, 가위, 펀치, 풀, 테이프, 그리고 종이컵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공까 그림을 점선대로 뜯어주세요. 그리고 꽃이나 펀치로 종이컵의 양쪽 윗부분과 바닥 아랫부분에 빨대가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을 뚫어주세요. 송곳 대신 칼을 이용해서 구멍을 내주셔도 돼요. 목사님은 칼을 이용해서 종이컵 아랫부분에 구멍을 내어줄 건데요. 우리 친구들, 칼이나 송곳은 위험하니까 꼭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세요. 일자 빨대를 20cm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세요. 주름 빨대는 주름진 부분 밑으로 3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주름 빨대와 일자 빨대를 투명 테이프로 붙여볼 거예요. 이제 종이컵에 빨대를 끼워 볼게요. 일자 빨대는 종이컵 바닥 아랫부분 구멍에 끼우고 주름 빨대는 종이컵 양쪽 윗부분 구멍에 끼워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뜯어놓은 그림 자료를 붙여볼 거예요. 일자 빨대 윗부분에 십자가 예수님 하트를 붙여주세요. 주름 빨대에는 분홍색과 초록색 하트를 붙여주시고 나머지 빨간색 하트 2개는 종이컵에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아요. 우리 십자가 인형을 만들어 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순절을 보내길 바래요. 십자가 인형 만들기 완성!
서윤아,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시작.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이 내가 믿느냐. 요한복음 12절
25절?
2절
26절?
2절 6 아멘.
말씀.
하나님 만나러 가요. 친구들과 인사해요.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예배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안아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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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들아 너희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주손 모으고 얼싸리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가 함께 춤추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들아 너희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아멘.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언니 열심히 율동하고 있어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